자, 687번 문제입니다. 세 유리수 ABC에 대해서 fx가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자, f2x 플러스 1은 0의 한 실근이 1 플러스 루트 a다. 일단 첫 번째, 얘가 실근이에요, 실근. A가 양수라는 게 확실하죠. 물론 0이어도 실수인데 0이면 얘가 이차함수가 아니니까, 그치? A가 0일 순 없고 A가 음수면 실수가 아니니까 A가 양수라는 걸 먼저 적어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얘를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는 게 제가 보기엔 제일 좋아 보이냐면, 아니 얘 실근이 1 플러스 루트 a라는 건 여기 x자리에 1 플러스 루트 a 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x자리에 1 플러스 루트 a를 넣어버려요. 요게 0이라는 거고, f 3 플러스 2 루트 a네. 얘가 지금 0이라는 거지. 맞나요? 자, 그러면 fx는 0에 fx는 0, 즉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의 한 근이 지금 3 플러스 2 루트 a죠. 맞나요? 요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3 플러스 2 루트 a예요. 3 플러스 2 루트 a 너무 성립하니까. 그럼 다른 한 근이 3 마이너스 2 루트 a 아닌가? 왜? A, B, C는 계수가 다 유리수라는 보장이 깔려 있고, 그리고 루트 a가 무리수라고 하니까 얘가 무리수, 그럼 다른 한 근은 3 마이너스 2 루트 a. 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근과 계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둘 더하면 6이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6a다 하나. 그럼 두 근의 곱은 a분의 c인데 여기에 둘 곱하면 합차공식 써서 9 마이너스 4a. 아, 그러면 c가, 자, a 넘겨서 c가 9a 마이너스 4a 제곱이다 하나. 이렇게 b를 a에 대해서 그리고 c를 a에 대해서 표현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fx, 이제 나조건을 볼까요? Fx가 자, ax제곱, b자리에 내가 구한 마이너스 6a 넣고요. C자리에도 내가 구한 9a 마이너스 4a 제곱 넣어요. 자, 얘가 마이너스 2, 얘의 이제 최소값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마이너스 2에서 0까지. 그래서 얘를 완전 제곱식 만들 거야. 이렇게 세 개가 지금 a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라서 한 큐에 되죠. 요게 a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a의 제곱입니다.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원래 a의 부호가 없었지만 요거 a가 양수라는 거 확인하고 넘어왔으니까 아래로 볼록이 맞고 가운데 축이 3입니다.
내가 이걸 마이너스 2에서 0까지 볼 거야. 마이너스 2도 0도 다 3보다 왼쪽에 있을 거고요. 내가 원하는 그럼 최소값은 어디서 나와? 0에서 나오겠다, 그지? 0 넣으면 여기다 0 넣어보면 9a제곱 빼기 9a 빼기 4a제곱인데 얘가 지금 몇이다? 얘가 마이너스 9다 라는 거죠. 한쪽으로 몰아보면 4a제곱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9가 0이 되겠고요. 4a a로 되나? 4a a 3 3 하면 네, 마이너스 12 플러스 3 하면 마이너스 9가 나오네요. 근데 a는 양수니까, 그죠? A는 3이 되겠네. 됐나요? 그럼 b가 몇이야? B가 마이너스 18, C가 몇이야? 9, 3, 27 마이너스 9, 3, 36 들어갈 거니까 마이너스 9네. 됐나요? 그럼 내가 구하려고 하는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는 3 플러스 18 플러스 9가 들어갈 거니까 30이 정답 될 거고요. 네, 687번의 정답은 5번이 정답 되겠습니다.